안녕하세요. 보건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삼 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요, 우리가 지난주에 보건 프로그램 개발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 개발 과정의 첫 번째 단계인 현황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황 분석 중에서도 보건 프로그램의 대상자 파악 부분을 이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현황 분석이라는 건요, 현재 상황과 바람직한 상황과의 차이를 규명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해결돼야 할 요인과 어, 조직이나 또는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을 위한 능력과 한계를 분석하는 과정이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어, 현황 분석의 이제 목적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기획의 대상이 될 어, 건강 문제를 이제 찾아내기 위해서 이제 이 현황 분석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 해당 건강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그 지역사회나 보건의료기관에 있는가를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역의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와 보건의료기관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만약 그렇지 못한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만 찾기도 하고 문제만 차, 찾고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바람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보건 프로그램의 이제 평가를 위한 기초자료 확보를 위해서 어, 이 현황 분석을 한다라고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어, 현황 분석을 하게 한, 해서 이제 확보된 자료는요, 어, 핵심 문제를 찾는 데 활용될 뿐만이 아니라 추후 이제 사업의 평가를 이제 하는 데 있어서도 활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는 어, 변화하는 환경이 보건 사업에 어떤 영향이, 영향을 미칠 것인지를 이제 예측하기 위해서 어, 현황 분석이 이루어지, 여러, 현황 분석을 하는 것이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황 분석에 이제 어떤 내용들이 포함이 되는지를 좀 살펴볼 텐데요. 어, 이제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됩니다. 어, 첫 번째는 그 해당 인구 집단의 건강 수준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업 대상으로 하는 그 지역이나 조직, 어, 그 인구 집단의 인구 사회학적인 특성이라든가 아니면 건강 수준과 질병 부담, 그리고 건강에 영향을 이제 미치는 요인, 즉 이제 건강 결정 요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밖에 이제 뭐 건강 불평등 같은 이런 이제 건강 수준을 좀 전반적으로 살펴볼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 해당 인구 집단이 어떤 이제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장점이나 이제 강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어, 현황 분석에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제 그 지역의 보건의료 체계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어, 이미 이제 우리가 기획하고자 하는 사업 이외에도 어, 유사한 사업들이 그 지역 단위에서 이루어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기존에 진행되고 있는 혹은 진행되었던 보건 사업의 현황, 그리고 이제 그 사업들이 어떻게 이제 평가를 받았었는지, 그리고 이제 보건의료 기관들이 이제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같은 것들을 현황 분석을 통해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제 건강 문제 해결, 건강 문제와 이제 해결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의 변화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현황 분석에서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현황 분석을 위해서는 뭐 본인이 직접 자료를 수집한 그 일 차 자료라든가 아니면 기존에 이미 조사가 되어 있는 자료, 이 차 자료들을 이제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다음 주에 저희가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대상자 선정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대상자 현황 파악에 대한 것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대상자 결정 모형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대상자 결정 모형이라는 것은 그 보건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그 특정한 집단의 문제 해결을 돕는 활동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그 대상 집단이 명확하게 선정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이제 이 대상자가 명확하게 그, 어, 규명이 되지 않으면 어, 보건 프로그램의 이제 적절성 그리고 이제 그 정체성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상자의 그 대상자 집단을 어, 적절하게 이제 선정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이제 과정을 통해서 대상자를 확정 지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뭐 일반 집단, 위험 집단, 표적 집단, 대상자 집단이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런 단계로 어, 그 사업 대상자, 프로그램 대상자를 좁혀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결국 그 우리가 보건 프로그램에서 최종적으로 대상이 되는 어, 그 집단은 이 대상자 집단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대상자 집단이 결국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대상자 집단은 그냥 우리가 임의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이제 가장 넓은 범위의 일반 집단으로부터 개념을 좁혀나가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general popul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해당 문제를 가질 수 있다고 판단되는 가장 포괄적인 대상 인구 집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상 지역 내에 거주하고 있는, 그리고 그 문제랑 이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그 전체 인구 집단을 어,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들 중에서 이제 위험 집단을 이제 그 추려내게 됩니다. 이 위험 집단이라는 것은 이 보건 프로그램이 그 이제 타겟하고 있는 그런 이제 그 문제에 노출돼서 어, 취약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의미를 하겠죠. 그래서 주로 이제 그 특정한 어, 어, 그, 아, 그 특, 특정 문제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어서 어, 특정한 개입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이제 추정해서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서 표적 집단, target population을 이제 산출을 하게 되는데요. 어, 표적 집단이라는 것은 우선 그 위험 집단 중에서 보건 프로그램에 이제 직접 대상이 될 만한 그 적절한 사람들을 이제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 위험 집단 내에서 어, 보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개입 대상으로 삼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 표적 집, 표적 집단에 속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주로 이 표적 집단은 어, 보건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서비스 그리고 어, 뭐 중재 내용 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표적 집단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들 중에서도 어, 보건 프로그램의 실제 참가자가 될 수 있는 인구 집단을 이제 우리가 또다시 어, 선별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 현실적으로 볼 때 이 서비스에 대한 뭐 접근성이라든가 아니면 시간이나 뭐 비용이나 뭐 여러 가지 자원의 제약성 때문에 어, 전체 이 표적 집단이 대상자 집단이 어, 되는 것은 이제 상당히 좀 어렵고요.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어, 이제 그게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대상자를 선택을 했으면 어, 우리가 보건 프로그램의 이제 그 대상으로 삼는 사람들의 특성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건 프로그램에서 보건 교육을 이제 주요한 그 내용으로 하겠다라고 한다면, 어, 그 효과적인 보건 교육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대상자의 특성들을 이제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때 이제 그 우리가 확인해야 될 대상자의 특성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선 우리가 이제 보건교육 혹은 이제 보건 프로그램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그 대상자의 수가 개인인지 가족 단위인지 아니면 단체인지 지역사회인지 어, 이런 이제 수를 좀 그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 대상자가 기존에 이제 가지고 있는 그 해당 문제에 대한 경험이나 지식 정도가 어떠한지, 그리고 우리가 지, 사업을 하고자 하는 그 지역의 이제 사회문화적인 배경 같은 것도 우리가 사전에 알아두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대상자의 태도라든가 이제 동기 정도. 그러니까 이 부분은요, 어, 이 대상자들이 어느 정도 이런 이제 건강증진 사업을 이제 받고자 하는 그런 태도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 혹은 이제 건강과 관련해서 바람직한 어, 행동을 그 실천하고자 하는 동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 측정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보건 교육이라고 했을 때는 그 교육 방법에 대한 뭐 선호도라든가 아니면 뭐 기대 정도, 뭐 전통적인 강의식 교육을 선호하는지 아니면 토론식 교육을 서, 선호하는지 아니면 이제 기타 다른 방법, 뭐 온라인을 선호하는지 아니면 대면 교육을 선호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선호도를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그 밖에 이제 그 대상자들의 교육 수용 능력, 그러니까 교육에 대한 이해도라든가 아니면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제 그 프로그램 대상자의 기본적인 특성들, 연령이나 성별이나 교육 수준, 그리고 사회 경제적 수준, 건강 상태, 뭐 장애 정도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해서 그 대상의 대상자에게 맞는 보건 프로그램을 이제 설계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대상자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